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다래순 나물입니다. 이 다래순은요, 굉장히 영양가가 많습니다. 비타민, 무기질부터 시작해갖고 칼슘, 비타민 C, E 뭐 엄청나게 효능이 좋은데도 몰라서 못해 먹지요. 굉장히 높은 산에서 햇빛이 좋은 곳에서만 자라는 다래순 오늘 맛있게 해보겠습니다. 엄청 귀한 나물인데 강쌤한테 선물 들어왔어요. 그런데 풀떼기 싫어하니까 무조건 저한테 오고 있습니다. 풀떼기는. 굉장히 귀한, 흔하게 접하지 못한 다래순이에요. 그런데 보니까 나무에서 채취하거든요. 다래나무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를 잘 보시고, 이건 딱딱해요. 골라내시고 깨끗이 서너 번 씻어놨습니다. 펄펄 끓을 때까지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요. 단백질, 인, 칼륨, 마그네슘, 철분. 마그네슘은 잠을 잘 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드셔야 되겠죠? 다래순 흔하지 않지만 보이면 무조건 사오세요. 자, 지금 이제 겉만 끓다가 가운데까지 기포가 올라올 때 넣어주세요. 숨 죽으면 얼마 많지 않습니다. 요게 약간 쌉싸름해요. 그래도 먹을만 해요. 쌉싸름한 게 몸에 너무 좋잖아요. 이게 너무 많이 데치실 필요는 없지만 시금치처럼 넣었다 빼시면 안 돼요. 연약해 보이지만 은근히 짱짱해요. 물이 끓기 시작해서 1분 정도만 데칠게요. 거의 다 됐어요. 잠깐만 데치세요. 나물은 특히 물렁물렁하면 절대 맛이 없어요. 식감 있게. 모르시겠으면 한번 이렇게 눌러보세요. 됐습니다. 겨우 들어가면 됩니다. 재빨리 헹궈 올게요. 저는 두 번 헹궜어요. 모든 나물은 물기가 살짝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무칠 거니까 그래도 조금 짜주시고요. 볶는 나물 같으면은 그냥 거의 짜는 둥 마는 둥 해야 돼요. 그냥 이 정도로만 하고 맞춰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물을 더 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이제 무침이니까 그래도 물을 살짝만 짜주셔야 돼요. 이 나물의 식감은 약간 고추잎 같아요. 고추잎. 고추잎 싫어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마늘 작은 스푼으로 수북이. 대파도 좀 써주세요. 쫑쫑 썰어 놓은 대파 2개. 만능 진국이에요. 까나리보다 이걸 쓰니까 훨씬 고급지고 맛있는 맛이 나요. 반 스푼 정도. 오늘은 시금치처럼 무칠 거예요. 새콤달콤하게 무치셔도 맛있어요. 매실청 좀 넣고 고추장 넣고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구시다. 참기름은 듬뿍 넣어주세요.
다래순은 적은 소쿠리로 한 소쿠리지만 데쳐 놓은 거는 한 300g 정도 못 될 것 같아요. 한 250g 정도 될 것 같네요. 별미예요. 근데 몸에 너무 좋으니까 누가 선물하시거나 이러면 굉장히 귀한 거예요. 아무나 이렇게 딸 수 없는 거예요. 산속 깊은 곳에 있어서 무조건 이렇게 만드세요. 여러분, 참깨 넣었어요. 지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참깨 듬뿍 넣으세요. 굉장히 잘 삶아졌네. 너무 맛있어요. 양념 안 하고 그냥 풀떼기 먹었을 때는 은근히 씁쓸름해요. 근데 데치고 두 번 헹구고 그랬더니 쓴맛이 많이 빠졌고요. 맛있어요. 매력 있어요. 간은요, 더 이상 할 게 없네. 완전 선수네. 딱이에요. 근데 지금 살짝 간간한데 나물은 살짝 간간하지 않으면 밥하고 드셨을 때 맛없어요. 싱거워져 버려요. 건강에 너무 좋은 봄나물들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다래순에도 엄청난 효능이 있는 거 배우셨죠? 꼭 만들어 보시고 건강하십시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